二零一一年的四月二十九号，英国威廉王子与当时的准新娘凯特举行了盛大的王室婚礼。要说在这样的婚礼上能够看见众多名流权贵，并不稀奇。但是稀奇的是，当时的婚礼竟然请了一些流浪者。这是因为威廉王子想要唤起人们对他的母亲戴安娜王妃善良亲民形象的记忆。今年五月，威廉的弟弟哈里王子也将与未婚妻梅根·马克尔在温莎城堡举行婚礼。温莎城堡位于伦敦以西的温莎镇，届时温莎镇将迎接大量的来宾。本来是喜事一件，但是当地的议会的一名议员要把流浪者都赶走的提议，却引发了舆论的哗然。
西蒙·杜德利是温莎镇所在地温莎和梅登黑德区区议会的议长。几天前，他在推特上发文称，将给当地警局写信，因为温莎镇流浪现象在街上睡觉的粗俗行为太严重，有碍观瞻。流浪者还强迫乞讨，警察应该将咄咄逼人的乞丐、袋子还有垃圾清理掉。他认为很多流浪者并不是真的无家可归，只是拒绝帮助。这一说法立即遭到了很多人的指责。英国首相特蕾莎梅表示，她不同意杜德利的说法，但是如果有强迫乞讨的问题，确实需要解决。在温莎镇流浪的詹姆斯认为，他们并不是拒绝帮助，而是实在没办法。当地民众也表示，他们对流浪者很同情，直接将他们赶走是不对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성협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CCTV 뉴스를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오늘 하실 내용은요, 영국 왕실 결혼 그리고 노숙자, 노숙인 이 내용입니다. 보실게요. 二零一一年的四月二十九号，英国威廉王子与当时的准新娘凯特举行了盛大的王室婚礼。 자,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에 英国威廉王子, 윌리엄 왕자죠, 윌리엄. 그래서 威廉王子, 영국의 윌리엄 왕자가 与 누구와 当时, 그 당시에는 准, 준자가 붙으면 애비예요, 우리나라 할 때. 그렇죠? 음, 准爸爸, 准妈妈 이런 식으로 쓰고요. 그래서 미리 뭐, 뭐 아직은 안 된 거잖아요. 근데 准자 씁니다. 그래서 准新娘, 예비 신부였던 케이트와 举行了盛大的. 그 당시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요. 当时죠. 그래서 准新娘다. 이 예비 신부였던 케이트와 举行了婚礼, 왕실, 왕실 혼례, 盛大的 성대한 왕실 결혼식 혼례를 결혼식을 거행을 했죠. 要说在这样的婚礼上能够看见众多名流权贵，并不稀奇，但是稀奇的是，当时的婚礼竟然请了一些流浪者。这是因为威廉王子想要唤起人们对他的母亲戴安娜王妃善良亲民形象的记忆라고 돼 있죠. 자, 要说 뭐뭐라고 한다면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이런 말이죠. 在这样的婚礼上 이런 결혼식에서 能够看见 볼 수 있어요. 원래 众多 수많은 名流 유명인사들权贵 귀족들 이런 것들 유명인사들이나 아주 권력가들을 본다는 것은 并不稀奇. 음, 별 특이할 것도 없어. 당연하겠죠. 그런데 但是稀奇的是 오 특이하고 신기했던 희귀했던 것 정말 희한했던 것은 当时的婚礼 그 당시 결혼식에서 竟然 뜻밖에도 竟然 뜻밖에도죠. 请了 초청했다. 一些流浪者 아, 바로 노숙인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할 때 流浪汉이라고도 써요. 그래서 유랑하는 떠돌이들. 그래서 노숙인들을 노숙자들을 초청을 했고요. 这是 이것은 因为 왜요? 威廉王子 윌리엄 왕자가 想要唤起记 환기시켜 기억을 다시 불러와 人们对他的母亲 사람들의 또 사람들이 对他的母亲 그의 어머니였던 다이아나 왕세자비 있죠? 다이아나 왕세자비의 善良 선량하고 친민 백성들을 사랑하는 백성들과 가까웠던 形象 그 모습에 대한 이미지에 대한 그 기억을 다시 되살리고자 노숙인들을 초청을 했다는 거죠. 왕실 결혼식에 말이죠. 그 다음 보실게요. 今年五月，威廉的弟弟哈利王子也将与未婚妻梅根·马克尔在温莎城堡举行婚礼。 자, 올해 오월, 이천십팔 년 오월 威廉 바로 윌리엄 왕자의 弟弟 동생인 하리 왕 해리 왕자가 또 해리 왕자도 将 뭐 할 계획이다? 与未婚妻未婚妻 하면 약혼자를 이야기해요. 약혼녀죠. 妻니까. 그래서 未婚夫 하면 약혼자예요. 남자를 이야기하고 약혼녀인 메건 마클, 그쵸? 음. 메건 마클과 在温莎, 温莎는요 바로 윈저를 이야기합니다. 윈저. 음, 들어본 이름이죠. 그래서 윈저성에서 举行婚礼 결혼을 할 예정인데요. 결혼식을 거행할 예정인데요. 温莎城堡位于伦敦以西的温莎镇，届时温莎镇将接待大量来宾 됐죠? 자, 이 윈저성은요, 位于 어디 자리 잡고 있어요? 런던 이시, 런던에서 서쪽으로 쭉 가게 되면 温莎镇, 镇이란 건 보통 마을인데 이 윈저 지역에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보통 윈저라고 하더라고. 윈저 지역에 있는데 届时到那个时候 그때가 되면 温莎镇 이 윈저 지역은 将 미래시제 接待 맞이하게 될 것이다. 大量 수많은 来宾 내외 귀빈들을 손님들을 수많은 이곳을 결혼식에 참가하고자 오는 손님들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 보실게요.
本来是喜事一件，但是当地议会的一名议员要把流浪者都赶走的提议，却引发了舆论的哗然。 돼 있죠? 자, 本来 원래는 本来是喜事，喜事란 말씀은 좋은 일에 하면 정말 좋은 일이죠. 원래는 정말 경사스러운 일인데 但是当地议会的 현재 한 의회의 이미议员 한 의원이 要 뭐하자 把 누구를 流浪者 이 노숙자들을 또 追赶走啊 아 쫓아내 자 몰아내 라는 이 제안을 해서 이것이 却引发舆论哗然라는 말씀은哗然 후 떠들썩해진 거야. 여론이 들끓게 되었다. 그래서 여론을 들끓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노숙자들 필요 없어. 어 이거 걸리적거려. 뒤에 나오죠? 계속 보실게요. 西蒙杜德利是温莎镇所在地温莎和梅登黑德区区议会的议长， 그렇죠? 그래서 시먼 두들리라는 사람입니다. 시먼 두들리, 그렇죠? 그래서 시먼 두들리 씨가 누구냐면요, 이 윈저 지역, 윈저에서 윈저에 위치한 윈저와 그리고 메이든 헤이, 그래서 메이든 헤이드, 메이든 헤이드 구의 구의회 의장, 의장인데요. 几天前，他在推特上发文称，将给当地警局写信，因为温莎镇流浪现象在街头睡觉的粗俗行为太严重，有碍观瞻。 음, 이런 말을 했네요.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이거 많이 나오죠. 그래서 推特上发文称, 트위터에 디디디디디디 글을 올린 거예요. 뭐라고? 트위터에 올려서 뭐라고 했냐, 며칠 전에 将할 것이다. 给 누구에게 当地警局 현지 경찰국에 写信 편지를 쓸 거다. 因为 왜냐하면 温莎镇 이 윈저 지역의 流浪现象 노숙자들이 노숙하는 현상과 在街 거리에서 睡觉的 잠을 막 자는 이런 추수, 이렇게 보기 좋지 못한 저속하고 약간 저질의 이런 보기 좋지 못한 행동들이 太严重 이런 것들이 너무 심각하다. 그래서 有碍는요 저해되다, 방해되는 거예요. 观瞻 관람하고 구경하는, 결혼식에 참관하고 결혼식을 보는 것에 방해가 된다. 流浪者还强迫乞讨，警察应该将咄咄逼人的乞丐、袋子还有垃圾清理掉라고 하죠. 그래서 流浪者 그리고 이 노숙인들이 노숙인들이 还强迫 강제로 乞讨 구걸을 해요. 그리고 警察 그렇기 때문에 경찰은 应该 마땅히 将咄咄逼人 원래 기세등등하게 사람 압박하는 거예요. 와서 음, 내놔 막 줘 막 이렇게 하는. 그래서 이렇게 기세등등하게 압박하는 거린들과 袋子 그리고 그들의 어떤 포대자루들 그리고 垃圾 쓰레기들을 다 清理掉 깨끗하게 정리해버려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죠. 그 다음 보실게요.
他认为很多流浪者并不是真的无家可归，只是拒绝帮助。이 두들리 씨가 이야기하기를요. 很多流浪者 많은 이 노숙자들이 并不是 결코 뭐가 아니다. 真的 정말로 无家 집이 없네. 可归 돌아갈 집이 없어. 갈 곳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只是拒绝帮助. 음, 도움을 주, 도움을 거부하는 것뿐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진짜 그럴까요? 这一说法立即遭到了很多人的指责。 이렇게 말한 것이 이러한 주장이 立即 즉각적으로 遭到指责 여기도 지, 비난한 거예요. 很多人的指责 많은 사람이 거기도 지적을 하고 반대를 했죠. 英国首相特蕾莎梅表示，她不同意杜德利的说法，但是如果有强迫乞讨的问题，确实需要解决。 자, 이런 말들에 대해서 영국의 테레사 메이 총리가 表示 뭐라고 했냐면요. 她不同意 난 동의 안 해요. 두들리 씨의 이런 말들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但是 하지만 만약에 有强迫 강제로 강요하는 거죠. 강제로乞讨 어우, 구걸하는 이런 문제가 있다면 确实 확실히 需要解决 해결해야 할 필요는 있네요. 라고 얘기했죠. 마지막 보실게요. 在温莎镇流浪的詹姆斯认为，他并不是拒绝帮助，而是实在没办法。 자, 이 윈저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 제임스 씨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요. 他并不是拒绝帮助. 저는 결코 도움을 거절하는 게 아니에요. 而是实在没办法.我实在没办法. 어우, 난 정말 방법이 없어. 나 어쩔 수, 나 진짜 없거든. 나 어떻게 할 수 없거든요. 라고요. 当地民众也表示，他们对流浪者很同情，直接将他们赶走是不对的。 그렇죠? 그래서 현지 주민들도 예表示 뭐라고 했냐면요. 他们对对谁谁很同情. 아, 이 노숙자들을 매우 동정한다. 그리고 直接 직접적으로 将他们赶走 그들을 쫓아내는 것은 不对的. 그렇죠? 이럴 때 많이 쓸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가 不可取的라고 말 쓰죠. 바람직하지 못하다 할 때 不可取라는 표현도 많이 씁니다. 그것은 옳지 않다라고 했죠. 쫓아내는 거. 결혼식을 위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의견이 참 궁금하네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무슨 생각이 있거나 자기 생각이 있으시면요, 저희 게시판에 중국어로 작문해서 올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再见。
二零一一年的四月二十九号，英国威廉王子与当时的准新娘凯特举行了盛大的王室婚礼。要说在这样的婚礼上能够看见众多名流权贵，并不稀奇。但是稀奇的是，当时的婚礼竟然请了一些流浪者。这是因为威廉王子想要唤起人们对他的母亲戴安娜王妃善良亲民形象的记忆。今年五月，威廉的弟弟哈里王子也将与未婚妻梅根·马克尔在温莎城堡举行婚礼。温莎城堡位于伦敦以西的温莎镇，届时温莎镇将迎接大量的来宾。本来是喜事一件，但是当地的议会的一名议员要把流浪者都赶走的提议，却引发了舆论的哗然。
西蒙·杜德利是温莎镇所在地温莎和梅登黑德区区议会的议长。几天前，他在推特上发文称，将给当地警局写信，因为温莎镇流浪现象在街上睡觉的粗俗行为太严重，有碍观瞻。流浪者还强迫乞讨，警察应该将咄咄逼人的乞丐、袋子还有垃圾清理掉。他认为，很多流浪者并不是真的无家可归，只是拒绝帮助。这一说法立即遭到了很多人的指责。英国首相特蕾莎梅表示，她不同意杜德利的说法，但是如果有强迫乞讨的问题，确实需要解决。在温莎镇流浪的詹姆斯认为，他们并不是拒绝帮助，而是实在没办法。当地民众也表示，他们对流浪者很同情，直接将他们赶走是不对的。